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 호주일보 아, 이천 년 일월 십삼 일 에, 일면 파란만장한 칼레스 씨 일생, 유대인 학살 혐의, 혐의 본인은 무죄 주장. 아, 콘라드 칼레스 씨는 이 차 대전 당시 나치의 유대인 학살 부대 일원으로서 유대인 학살에 가담했다는 혐의를 받고 여기저기 쫓겨다니다가 지난주 금요일 마침내 호주로 다시 돌아왔다. 천구백오십 년도에 최초에 호주로 와가지고, 어, 시민권을 받고 살다가 미국에 가족이 있어서, 어, 미국으로 갔어요. 어, 그런데 이제 어, 유대인 학살 혐의가 이제 밝혀지면서, 어, 추방이 돼가지고 호주 시민권자니까 호주로 왔죠. 그래서 다시 미국으로 갔는데, 캐나다로 갔는데 또 쫓겨나고, 또 미국으로 갔는데 쫓겨나고, 네 번째는 영국으로 갔는데 또 쫓겨나가지고 네 번째 지금 호주로 돌아온 거예요. 어, 본인은 무죄를 주장하고 있고 밝혀지진 않았지만은, 어, 갈 데가 없죠. 그래서 혼자 가족은 미국에 살고 있고, 예, 참 파란만장한, 예, 일생이네요. 예. 예. 그 이면에 케이 그리핀 캔터베리 시장의 신년 인사가 있네요. 신년에 즈음하여 호주일보의 애독자 여러분에게 행운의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한국계 남기성, 어, 의원이 이제 캔터베리 시의원이니까 그래서 이제 <laughs> 신년 인사가 한국에 왔네요. 어, 삼면에는 복화수상의 신년사, 예, 한국인 경제발전 기여도 높아. 이천 년 새해를 맞아 호주일보의 신년호에 경축사를 보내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자, 이제 경향신문은 이제 생략하고요. 예. 이천 년 일월 이십일 부동산업자 부정행위 근절이라는, 예, 탑기사가 나왔네요. 예, 부동산업자들은 집주인의 과욕이 원인이라고 맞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죠. 예.
부동산 업자의 부정행위 빈먼, 한인업자의 라이선스 취-, 취소 두 번째. 예, 또 그런 소식이 있었네요. 예. 자, 이제 경향신문을 생략하고요. 아, 이천 년 일월 이십칠일 호주일보 탑, 어, 기사는요. Australian Day 행사 다채, 오천여 공식 행사, 문화의 다양성 과시 풍부. 예, 호주의 건국 기념일인 Australian Day를 맞아 시드니 전체는 온 시민이 참여할 수 있는 축제가 곳곳에서 열렸다. 예, 예. 캔터베리시 축제 이천여 명 참여, 한인회, 중요노인회 참여, 태극기 들고 입장. 예, 이제 한국계 시의원이 이제 캔터베리 시의원이다 보니까 시하고 한국계하고 여러 가지 그 밀접한 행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시민권을 수여받은 후 남의원의 축하를 받고 있는 바라다란시. 예. <laughs> 음. 예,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향신문은 생략하고요.